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2030 세대가 몰려올 것이다 라고 박한길 회장님이 얘기하셨죠. 근데 진짜 그래요. 현재 20대 초반 애들이, 그리고 20대 중반 여러분들이 국장 스피치를 막 하는 걸 보면 아직은 부모님이 성공을 해서 자식들이 나오고 있는데, 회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앞으로 3년 뒤, 4년 뒤에 20대 젊은이들이 월 2천만 원 버는 사람들이 막 20명 정도 생기면 막 팝콘처럼 팍팍팍팍 애터미 속도가 날 거라고. 근데 지금 제 주변에서도 그런 게 보여요. 부모님이 먼저 시작을 해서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부모님을 오히려 거꾸로 설득을 시켜서 시작하는 사람들이 생기는데, 본인이 이제 젊은 사람일수록 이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아. 네가 뭘 한다고 무슨 다단계야 뭐야 그러면 자기는 이 비전과 앞으로의 미래와 꿈을 위해서 시도를 했는데 부모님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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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 고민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이 이 애터미의 비전과 가치를 봤을 때 부모님에게 자신 있게 엄마 나 할 거예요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거죠. 부모님이 딱 얘기했을 때 너 진짜 할 수 있어? 너 이거 어떤 건데 성공할 수 있겠어? 너 이게 쉬운 줄 알아? 너 다단계가 얼마 피본 줄 알아? 너 조희팔 사건은 아니? 막 따따따따따따 그러면 갑자기 겁먹어. 근데 만약에 그런 얘기를 엄마가 막 했는데도 엄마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해요. 막 이렇게 당당하게 당돌하게 보세요. 그러면서 눈을 탁 뜨면서 자신 있게 얘기하면요, 부모님이 과연 야 이 기집애야 뭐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의 부모님은 당연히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정말 잘 되길, 내 자식인데 설마 그냥 내팽개치겠어요? 사랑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눈을 크게 뜨면서 나는 할 수 있어요 말에 힘이 있으면 부모님도 끝까지 거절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어요. 회사에서 애터미를 제가 같이 한다고 했었을 때 처음에 엄청 말렸어요. 난리가 났어요. 애터미 얘기하면 눈을 막 부려서 회장 막 그 기획사 사장님이 막 뿔딱지가 난 거야. 그러다가 제가 당당하게 이건 가치 있는 일이다. 저 이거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당당하게 얘기를 했더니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막 저희 사장님이 막 애터미를 얘기해갖고 막 가입도 시키고 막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부모님이나 누군가가 정말 사랑하는 시어머니나 뭐 남편, 우리 파트너 언니도 그랬다. 이런 생각도 했대요. 만약에 남편이 이제 완벽하게 이제 결단을 한 거야. 내가 진짜 이혼을 해서라도 나는 애터미에 성공을 해야 되겠다 해서 남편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남편이 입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랬을 때 너 애터미에서 진짜 성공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딱 했대. 근데 만약에 내가 그러니까 여보 좀 해봐 이러면요, 야 접어 이렇게 됐을 텐데 나 할 수 있고 나 진짜 성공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그래 그러면 열심히 해봐 그렇게 바뀌더라 이거예요. 왜? 확신을 갖고 막 미친 듯이 하니까. 그러니까 이 언니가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막 하지 말라고 막 걱정이 되니까 막 그랬을 때도 처음에는 조금 눈치도 보고 막 남편 때문에 막 세미나도 못하고 막 그랬는데 확 결단할까 그 시어머니한테도 뭐라고 얘기했냐, 어머니 애터미밖에 없어요. 애터미로 전 성공할 거예요. 애터미로 우리 가족을 성공시킬 수 있어요. 막 당당하게 얘기를 하니까 시어머니도 소개를 <laughs> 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당해져야 되고, 내가 그냥 어설프게 부모님이 막 하지 말라는 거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게 확신과 비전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내 인생을 여기에다 바쳐야겠다 마음을 먹었으면요, 부모님한테 강하게 대시하세요. 특히 20대 초반일수록 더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애터미가 아직은 젊은 사람보다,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구독자 연령층이나 전체 분석을 보면 애터미는 아직도 평균 연령층이 많이 높아요. 20대부터 65세 이상도 있긴 있지만 평균 연령층이 보면 45세에서 54세 분들이 많습니다. 여성분들. 그러다 보니까 20대 초반이 시작을 해갖고 개척을 하고 뭐 하려 그러면 아무래도 이분들은 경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릴수록 아이고 뭘 한다고 뭐 됐어 야 가 가 뭐 이렇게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단단해져서 꾸준히 참고 버티면서 계속 개척해 나가면, 지금은 많이 경험을 쌓으라 이거예요. 어리다 보니까 경험이 없고 하지만 그게 앞으로 10년 돼 보세요. 10년 애터미에 한 3년만 딱 공부하면서 계속 깨질 생각하면서 막 하잖아요. 그러면 20살 때 시작했다. 그러면 3년 되면 23살밖에 안 되잖아. 23밖에 안 되는데 말의 언술이 커지면서 만약 10년 되면서 그래봤자 30이에요. <laughs> 나도 30살, 제가 17년부터 했으니까 제가 31거든요. 17, 18, 19, 28살부터 했죠. 그때는 많이 깨졌어요.
그래도 17, 18, 19, 2년 됐죠. 그러니까 19년 사이에 제가 갑자기 국장이 되면서 성숙해지고 말에 힘이 생기고 내공이 쌓이니까 자신감이 넘치는데, 제가 이 내공이 앞으로 계속 승급을 하면서 10년을 보세요. 그러면 제 나이는 40? 지금 제가 41밖에 안 돼. 와, 저도 젊다 생각했는데 20대 초반 여러분들 막 애터미 비전 보고, 아직 우리 부모님이 성공한 게 아니라 부모님의 그 친구의 부모님이 성공해서 친구도 하고 나도 그거 비전 보고 했는데, 여기는 이게 부러워 보일 수도 있어. 아, 얘는 엄마가 뭐 다 해주겠지, 뭐 해주겠지. 근데 여러분, 오히려 성공한 부모님이 내 자식한테 잘해주지만 오히려 더 약해질까봐 더 강하게 키워요. 그거를 아셔야 돼요. 아닌 경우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저도 부모님이 먼저 시작은 했어요. 부모님이 먼저 시작을 해서 저를 몰래 달았지만 부모님이 사우나를 쫄딱 망해서 20억을 까먹으니까 저는 달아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생각하면서 제가 부모님의 라인까지 잡아주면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부모님이 먼저 했다고 편하진 않아요. 상황에 따라서 말을 안 할 뿐이지 편하게 할 수도 있고, 더 인맥이 다 엄마가 다 달아나가지고 내 인맥은 없어서 진짜 다 맨땅 헤딩으로 더 어려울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자식이 나오면 늦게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꼭대기에 달렸다 그러면 기존의 파트너분들이 밑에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자식을 더 보살펴 줄 것 같지만 더 그렇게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히려 차라리 밑에 있으면 괜찮은데 위에 있으면 특히나 파트너분들의 눈치도 있고 이래서 더 못하게 혹하게 훈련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쟤는 부러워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내 스스로를 내 자신을 보면서 아, 그래, 나는 젊은 나이에 하니까 자신감도 있고, 그래, 열정, 젊으니까 깨지면 어때, 뭐 그리고 좀 얻어먹으면 어때, 그리고 좀 도와주세요 막 이러면 어때, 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어리기 때문에 더 귀엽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세미나 강의 보면 요즘에 20대 분들이 강의를 막 하는 모습 보면 와, 진짜 애터미 많이 바뀌었다, 대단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일수록 말을 너무 조리 있게 하고 예쁘게 하고, 일단 비주얼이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무기는 뭐죠? 예쁘다 이거예요. 예쁨. 그러니까 그 외모가 아니라 뭘 해도 행동이 예쁘다 이거예요. 열정적이고 막 화이팅 화이팅 막 에너지가 넘쳐도 그 모습이 40대 분, 50대 분, 60대 분, 70대 분들이 봤을 때는 아이고 이쁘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하면서, 우리 그 영화, 아 무슨 영화더라? 그 60대 성공자와, 아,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그래갖고 그 사람은 젊은 사람인데 이제 디자인인가 뭐 그 의류 쪽에 있는데 이 사람이 노하우를 막 가르쳐주면서 성장 스토리 막 이러면서 그런 그 영화를 볼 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애터미도 정말 제심합력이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남녀노소 그리고 20대부터 80대까지 골고루 젊으면 열정이 있고 빠르고 손가락도 빠르고 똑똑하고 그리고 막 에너지가 넘치니까 체력이 좋잖아요. 그게 에너지가 또 젊음의 또 무기잖아요. 또 탱탱하고. 근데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 젊은 사람을 따라가기에는 힘들지만 그거의 인생의 노하우 그리고 인생 경험 그리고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인맥도 더 좋고 이 사람 젊은 사람보다는 더 많기 때문에 그게 같이 제심합력이 되면서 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조직이 커진다 이거예요. 우리 애터미는요, 제심합력 그리고 무지개 색깔로 나의 한 가지 색을 다 붙이는 게 아니라 빨, 주, 노, 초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다양한 직업이 같이 모이면서 각자 존중해주면서 인정을 해주면서 각자의 역할을 잘하면 그게 무지개가 되는데, 요게 자꾸 가르치려고 그러고 서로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불만 갖고 하면 이게 섞이면 어떻게 돼요? 시커매. 그 빨주노초 파남보 다 섞어보세요. 까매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지지고고 해서 시커매집니다. 그래서 항상 무지개 색깔을 띄울 수 있게끔 우리 여러분들도 항상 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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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배려, 배려, 배려. 젊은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들어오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존중해주고 어리니까 무시하고 막 가르치려고 하고 하는 것보다는, 아, 젊으니까 확실히 똑똑하네, 아, 젊으니까 요런 게 좋네, 항상 칭찬을 해주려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젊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 젊은 사람들은 돈을 떠나서 칭찬해주고 열정을 주면, 아, 그래요, 같이 해봅시다. 왜? 아직도 순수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회에 이렇게 젖다 보면 때가 묻는다 그러죠. 갑자기 돈의 맛을 알고 막 권력에 욕심이 생기고 막 이러면 때가 묻는다 그러죠. 근데 20대 초반이나 막 이제 사회에 나온 사람들은 정말 순수하잖아요. 저도 아직도 순수하지만 그때 아주 초창기에 정말 20대 때 아주 파릇파릇 막 가난한 회사에 만나도 막 다른 기획사를 찾겠다 나가는 게 아니라, 아니야, 나는 여기서 더 만들어보고 더 해내봐야지 막 그랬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아주 순수한 영혼들을, 아, 잘 오셨습니다 하면서 서로 겸손, 우리 영혼을 소중히 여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애터미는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을 한다 하잖아요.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심청이 샤롤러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종료를 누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